이야, 무한다이노. <laughs> 아이, 뭐야. 잠시만, 나 개체가 좀 안 좋은데? 어? 저 사람은 CP가 낮다. 다행이다. 놀랍게도 풀강입니다, 저는. 4800이라 그렇지. 이거 풀강 맞습니다. 이게, 그래도 앵간치 잘 나올 줄은 알았는데, 너무 망해버리니까 이게. 빠르게 써가지고 뭔지 모를걸? 화염방사인. <laughs> 달다. 화염방사인 줄 모를걸? 야, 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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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 자마젠타 가자. 야, 이거. 역시 얼음 없니. 뒤에 뭐야, 뒤에 뭐야. 아, 네크로즈마야. 네크로즈마 좋은 포켓몬이지. 일단은 거스탄. 막았어. <laughs> 여기서 날라오지 않을까? 안 막을 것 같은데? 오, 다 막았어. 그러면은 막지 말자. 어차피 오늘 주인공은 자마젠타가 아니어가지고. 뭐야, 왜 악파야? <laughs> 뭐야, 뭐야, 왜 악파야? 그러면은 다이맥스포로 좀 어떻게 해봐야겠는데? 와, 근데 요새 너무 더워가지고 무한다이노 진짜 현장 가서 할 엄두가 안 나는 거야, 진짜. 그래서 리모트 초대 받아가지고 하긴 했는데 그만큼 돈이 엄청 깨졌습니다. 진짜 이렇게까지 코인이 많이 깨질 줄은 몰랐는데 진짜 어마무시하게 코인이 녹아 없어졌어요. 가자. 가이오가 좋아. 뭘 해도 내가 이겨, 이거는. 일단 바꿔, 이거는. <laughs> 디아루가 이게 랭크가 낮아서 그런가 이게 애들 CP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예전처럼 막 레전드 푸시하고 약간 이럴 엄두가 안 나. 요즘에 메타가 너무 이상해가지고. 근데 사실 메타가 이상한 건 좀 핑계고 이게 유튜브를 좀 촬영해야 되다 보니까 이상한 예능 덱들을 좀 많이 써야 된단 말이에요, 제가. 그래가지고 뭔가 레전드 푸시하는 걸 찍으면은 좀 쓸 수 있는 게 좀 한정적으로 바뀌니까 마스터리그에서는. 그래서 안 돌리는 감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. 죽냐? 바꿀까? 안 바꾸니? 그럼 일단 한번 막아. 파도 타기. 뒤에 뭐야, 뒤에 뭐야. 이러면은 화염방사를. <laughs> 아, 근데 단점이 드래곤 타입 데미지가 그냥 아예 안 들어가는 거랑 무방해가지고. 오야, 인파이트. 그러면은 뭐 다이맥스포 한번 써서 쉴드를 좀 유도합시다. 막을 것 같은데 찼으면은. 안, <laughs> 오호, 오호. 안 찼나 보구나. 오호.
예, 나가시고요. 야, 무한다이노 재밌는데? 아, 왜 재밌지? 아, 분명 개체는 재미가 없는데. 아닌가, 이게 재밌는 건가? 100불간 기준 5007인데 4877이면은 진짜 개꿀잼 몰카 아니야? 근데 무한다이노가 어차피 나오는 거는 그거잖아요. 기정사실화잖아요. 그러면은 물타입 우라오스가 좀 설 자리가 없어지지 않을까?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긴 해요. 근데 한 번도 이번 시즌에 본 적이 없어서 그렇지. 몰라, 일단 막아. 막으면 되겠지, 뭐든. 아, 이거 어떻게 할까? 섀도레일 일단 갈기자. 영리는 와일드 카드니까. 오, 야, 안 막았어. 뭐야. 어? 왜 안 막았지? 이러면은 영린을 한번 써줄 수밖에 없는데. 이러면은 영린을 <laughs> 뭐지? 아니, 뭐야, 저 사람 뭐야. 아니, 잠깐만, 조졌는데요? 아, 저 어떻게 이겨? 아, 맞다. 아, 맞다. 아, 아닌데. 아, 이거 가자, 그냥. 어차피 자마젠타가 얼음 없니여가지고 상관은 없는데 무한다이노가 이번 판에 한 게 없는데? 저 어떡하지? <laughs> 무한다이노가 한 게 없는데? 네크로즈마. 이 싸움 어떻게 될까? 야, 근데 드래곤테일 데미지가 진짜 장난 아니다. <laughs> 드래곤테일 데미지가 왜 이러냐? 다이맥스포. 솔직히 이것도 5번 만에 찬다는 게 이해가 안 가. <laughs> 어째서? 아니, 어째서 이게 5번 만에? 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, 그치? 이거 악의 파동인데. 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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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 그치? 이러면은 섀도레이가 <laughs> 아, 그래도 안 아프게 맞기 성공했네. 이러면은 잠시만, 쓸 수 있니? 쓸 수 있구나. 아, 인파이트 쓸걸. 아, 인파이트 쓸걸. 아, 이러면 한 대 살아남잖아. 아, 이거 이런 그림은 원치 않았는데. 브레이브버드. 아니, 이럴 수가. 아니, 이럴 수가. 이거 어떡하지? 지금 찼을 거란 말이에요, 아마도? 어우야, 저거 봐. 교체할까봐 일부러 살짝 안 친 거 봐. <laughs> 이러면은 또 바꿀 텐데. 아하, 펄기아구나. 이러면은 뭐 영린 맞으시고. 이거는 진짜 상상치도 못할걸? <laughs> 아, 맛있다. 아, 너무 맛있는데? 오케이. 이러면은 에너지를 또 채워주시고, 칠색조로. <laughs> 나이스. 이거거든. 너무 달다. 근데 또 이제 메타가 이상해질 게 좀 뻔하기 때문에 빠르게 즐기고 빠지는 걸로.